사십이 쪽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십이 쪽. 어, 오 단원 직육면체. 직, 직육면체 여섯 개로, 직사각형 여섯 개로 둘러싸인 도형은 직육면체, 어, 정육면체 이렇게 지금 돼 있는데, 그러면 직사각형, 아니, 직사각형 여섯 개로 둘러싸인 도형을 보면은 우선 직육면체는 직사각형 여섯 개로 둘러싸인 도형이고, 면은 뭐야, 면. 뭐, 면 그러면 뭐 라면 먹을 때 그 면? 점, 선, 면 할 때 면. 면은 어, 선분으로 둘러싸인, 선분으로 둘러싸인 부분. 모서리는 이런 거, 이런 걸 모서리라고 하잖아요. 이런, 이런 거요. 역자요. 모서리. 모서리는 면과 면이 만나는 선분. 꼭지점. 꼭지점은 이런 거요. 선분들이 어, 모서리와 모서리가 만나는 점을 꼭지점이라고 하고, 직육면체 특징. 직육면체는 모든 면이 직사각형이지. 그리고 직육면체의 면이 여섯 개, 그렇게 직육면체지. 모서리는 높이로 네 개, 위에 네 개, 밑에 네 개 해서 열두 개. 꼭지점은 위에 네 개, 밑에 네 개, 여덟 개 이렇게. 그다음 정사각형 여섯 개로 둘러싸인 도형을 정육면체라고 하는데, 정육면체 특징은 정육면체 모서리 길이가 모두 같지. 물론 면의 넓이도 모두 같을 거고, 그 면이 모두 합동이야. 합동은 넓이도 같고 모양도 같고. 직육면체와 정육면체의 관계는 정육, 요거, 요거 조심해야 돼. 정육면체는 직육면체라고도 할 수 있는데, 직육면체는 정육면체로 하면 안 돼요. 요거, 요거. 구별. 정육면체는 직육면체라고 할 수 있어요. 정육면체 속에 직육면체가 포함되어 있어. 포함관계. 이거 포함관계를 한다면 이렇게 하면은 직육면체, 정육면체 이렇게 하는데, 어, 음. 그래서 정육면체는 직육면, 이렇게 정육면체는 직육면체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직육면체는 정육면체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 음. 자, 직육면체의 성질. 성질이 별로 좋지 않지? 선생님이 화낸다고 이제 화. 아, 직육면체의 성질을 보면 직육면체는 서로 마주보는 면에, 마주보는 면의 관계를 보면 밑면. 밑면은 직육면체에서 계속 늘어나도 만나지 않는, 이걸 뭐라고 하지? 평행이라고, 평행. 어. 만나지 않는 서로 평행한 두 면을 밑면이라고 하는데, 그 밑면이 어디가 될지 모르는 거야. 만약 여기 앞에 여기, 여기, 여기를 밑면이라고 하면 저것도 밑면이야. 네? 여기를 또 요 밑에, 여기 밑에 있는 걸 밑면이라고 하면 또 위에도 밑면이라고.
위에 있다고 윗면 그러면 안 된다고. 밑면, 밑면. 근데 만약 여기 밑면을 한다고 저 뒤에 있는 것도 밑면이 된 거야. 서로 마주보고. 그래서 평행한 면이 세 쌍이고 이 평행한 면은 각각 밑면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디를 밑면으로 하느냐에 따라서 그 하기에 따라 다르다고. 각각 밑면이 될 수가 있다. 서로 평행한 면, 서로 평행한 면을 보면 기역, 니은, 디귿, 리을 그러면 미음, 비읍, 시옷, 이응. 이렇게. 또 이제 앞에 거 니은, 비읍, 시옷, 디귿은 기역, 미음, 이응, 리을. 저쪽에 뒤에 있는 거 기역, 미음, 비읍, 니은은 리을, 디귿, 시옷, 이응 이렇게 서로 간에 평행하다. 서로 간에 밑면이 될 수 있다는 거야. 그리고 직육면에서 서로 만나는 두 면 사이의 관계를 보면은 옆면은 직육면에서 밑면과 수직인 면. 그러니까 어떻게 한 밑면이 하나 이렇게 밑에가 결정이 났으면 수직인 면은 네 개가 나오는 거지. 수직인 면. 한 꼭지에서 만나는 세 면은 서로 수직입니다. 한 면의 수직인 면은 금방 네 개라고 그랬어요. 어, 면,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여기 어, 기역, 니은, 디귿, 리을 그러면 미음, 비읍, 시옷, 이응과 밑면인 것. 수직인 면이 옆, 옆에 있는 요 하나, 둘, 셋, 네 개가 다 옆면이라고 해요. 옆면. 그리고 여기 보면 아, 직육면체 겨냥도. 겨냥도는 어, 직육면체 모양을 잘 알 수 있도록 나타낸 그림. 이걸 겨냥도로 하고, 어, 직육면체 겨냥도에서 보면은 구성 요소들 보면 어떤 게 있냐면 면의 수는 보이는 부분과 보이지 않는 면이 있는데 이 그 입체 도형에서 여기 세 개 이상 안 보여. 한, 한 면만 보일 때도 있고 두 면만 보일 때도 있고 세 면 보일 때도 있고 최대가 세 면이 보인다고. 어? 네. 여기, 여기, 여기 이쪽을 이렇게 모퉁이 여기 꼭, 목, 꼭지점 쪽에서 보면 세 면이 보이는데 정확하게 앞에서 본다든가 정확하게 옆에서 본다든가 그러면 두 면. 여기는 모서리 쪽에서 초점을 두고 보면은 두 면 이렇게. 그래서 어, 면에서는 보이는 부분은 세 개, 보이지 않는 부분은 세 개, 전체는 여섯 개가 되고, 모서리도 이렇게 했을 때 얘기야. 뭐 항상 그런 건 아니고 이렇게 세 면이 보였을 때 얘기라고. 모서리의 수도 보이는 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보이는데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안 보이는 게 점점점 세 개 있잖아. 열네 개에서 세 개, 어, 아홉 개 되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렇게. 꼭지점의 수는 안 보이는 게 저기 하나 있잖아. 일곱 개가 보이고 안 보이는 거 하나. 정육면체 전개도. 전개도는 모서리를 잘라서 펼친 그림인데 이게 몇 개가 나왔었지? 그때도 읽을 거는 해놨는데.
열한
열한 개. 그지? 어우, 채영이 잘 알고 있네. 열한 개가 나와, 이거. 직육면체 전개도를 보면 직육면체 전개도 그리기. 우선 잘린 모서리는 실선으로, 이렇게 실선으로, 그리고 잘려지지 않는 모서리는 점선으로 표시를 해야 돼요. 그리고 접었을 때 만나는 모서리끼리 길이가 같게 되니까 이렇게 잘라진 면이니까 길이가 같을 거고, 여기도 잘라졌으니까 이거하고 여기가 같을 거고, 이거하고 이렇게 같고, 이렇게. 그리고 또 마주보고 있는 것도 같아요, 길이가. 직육면체는 마주보고 있는 이렇게 모서리끼리 길이가 같게 그립니다. 아, 그리고 마주보는 세 쌍의 면의 모양과 크기가 서로 같아야 되고 접을 때 겹쳐진 면이 없는지를 확인을 해야 됩니다. 직면체 전개도 살펴보면 여기 같은 색으로 표시한 점끼리 만나고, 아까 얘기했지만 요거 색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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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나는 거죠. 써놨잖아. 여기는 이렇게. 그리고 서로 평행한 면, 면 가와 면 바, 가와 바, 나와 라, 다와 마가 서로 평행이 되고, 그 가와 수직인 거, 가와 수직인 것은 평행한 거 빼고 다야. 어? 그러니까 가, 가면 바 빼놓고 다. 바, 다 빼놓고 바? 이상한데? 넘어갈까? 어, 여기서 어, 구 번. 구 번은 다음 직육면체에서 모든 모서리의 길이의 합은 칠십육입니다. 모서리가 몇 개 있지? 열두 개. 어. 근데 모서리 길이가 다른 게 세 군데가 있잖아. 가로, 세로, 높이. 가로가 네 개, 세로도 네 개, 높이도 네 개. 응. 그래서 어떻게? 여기 사면은 사가 몇 개? 네 개. 그러면 사 곱하기 사. 여기 육도 육이 네 개. 이거를 그럼 얼마지? 거기에다가 네모가 네 개 했더니 칠십육이 된다. 그렇지? 이런 거, 이거, 이거는 계산하기 쉬워. 뭐냐면 사가 네 개, 사가 여섯 개, 사가 열 개, 이거 사십이야, 사십. 물론, 물론 십육에다, 십육에다 이십사를 하면 사십 되지만 덧셈과 곱셈 간의 관계를 이용하면 훨씬 쉽다고. 이게 사십 빼면 하니까 사 곱하기 네모는 칠십육에서 사십을 빼면은 삼십육. 그럼 네모는 구. 예? 다음 주사위에서 서로 평행한, 서로 평행한 두 면의 눈의 합은 칠입니다. 항상 이건 정상적인 주사위야. 돌린다. 정상적인 주사위는 항상 서로 마주보는 게 칠인데 그렇지 않은 경우가 있어. 시험 문제에서는 그렇지 않은 경우도 나와. 그래서 모서리에 모이는 이게 개수 이렇게 있다. 그 이, 뭐야, 원리 익히기 하잖아. 그럼 마주보고 있는 면의 합이 항상 칠, 그 수의 합이 칠이니까 가에 올 수 있는 건 어떻게 하냐면 여기 삼과 마주보고 있는 거 뭐야? 삼은 사하고, 응. 또 뭐 오는 이하고, 그러면 가는 뭐가 돼? 나머지가 뭐지? 일하고 육이니까 이 여기가 일이면 저기가 육, 여기가 육이면 여기가 일. 그래서 일 아니면 육이 되는 거지. 이렇게.